안녕. 이거 버리고 갑니다. 그리고 방이고 개인 화장실. 아, 개인 화장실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쉴 수 있었어요, 하루. 다시 힘내고 여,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지금 아홉 시 몇 분에 출발하는데요. 어, 생각하는 거, 어, 비가 미리 와서 오히려 조금 다행인 것 같아요. 어, 지-, 제가 약간 지금 비를 많이 맞아도 돼서 판초를 진짜 입기 싫거든요, 지금. 오늘은 처음으로 목적지 없이 가려고요. 그러니까 나, 나자레까지 꼭 가야 되는 건 아니고 중간에 만약에, 어, 묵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, 왜냐하면 제가 영상이 많이 밀렸어요. 그래서 영상을 만들려면 중간에 한 두 시, 세 시 정도에 도착해야지 내가 영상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씻고 쉴 수가 있는데, 항상 여섯 시 정도에 도착하니까 영상을 못 만들어. 그래서 한 그래도 조금 짧아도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데를 가는 게 더 저한테 효율적이고 더 많이 갈 수 있지 않나, 어, 그리고 제 목, 원래 목적을 이룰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, 해봅니다. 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근데 여기 뭐 많이 파네? 아침에, 어제 아침에 뭘 많이 안 판 것 같은데? 모습을 보시면요, 약간 저기 제 모습을 보시면 이 가방이 있고 이 가방이 있고 뒤에 가방이 있고 옆에, 어, 옆에, 어, 뭐라고 그러지? 침낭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만큼 들 수 있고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가 많이 회복했다는 것입니다. 제가 많이 회복했다는 거죠. 아니면 생각도 못하고 엄두도 못 냈을 텐데, 근데 제가 한 가지 되게 알게 된 거는 뭐냐면요, 제가 많이 또 계속 걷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, 어, 힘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긴 것 같아요. 다음 목적지까지 갈 수 있고 걸어갈 수 있다. 저 첫날은 막 만 오천 먹었는데 막 죽으려고 그러고 아이고 힘들다 막 그랬었는데 이젠 그런 건 없어요.
아니, 동상을 만든 건 좋은데 가방을 좀 더 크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? 가방이 약간 <laughs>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. 전에 짐을 먼저 보냈을 때는 사람들이 길을 알려주지는 않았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뒤에 큰 짐이 없으니까. 근데 오늘은 짐이 대롱대롱 많이 달려있으니까 사람들이 내가 조금만 잘못 가도 야, 너 잘못 가고 있어, 이쪽으로 가야 돼 라고 알려줍니다. 이것도 뭔가 마음이 찡하네요. 제가 처음에 사람들을 여기 만나면서 저의 이야기를 할 때 반응이 한국 사람과 외국 사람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제가 한국 사람한테 아, 저 여기 한 사십오 일 잡고, 잡고 왔어요 그러면요, 갑자기 어 되게 여유롭게 잡, 잡고 왔네요, 되게 여유롭게 잡고 왔네요, 아니면은 어 왜 이렇게 잡, 많이 잡고 왔어요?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무슨 뉘앙스를 주냐면요, 야, 너 되게 시간 많다, 아니면 어, 너 되게 할 일 없나 보다, 이런 뉘앙스를 줘요. 약간 그런 느낌을 줘요. 뭐 제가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, 근데 외국 사람한테 말하면요, 야, 너 계획 되게 잘 짜왔다, 아니면 good for you, 너, 너한테 너 좋겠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다른 말이에요. 그래서 사람한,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하고, 그 다음에 어, 한국 사람의 마, 말하는 것 같은 거, 너 되게 여유롭다, 뭐, 너 되게 죄를 짓는다, 뭐 이런 말을 하는 거, 그런 걸 저도 그렇게 해주고 그런 걸 좀 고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개가 참 많네. 지금 비가 천천히 저를 쫓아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잠깐이라도 쉬잖아요? 그러면 비를 맞고 다시 걷기 시작하면 비를 안 맞아요. 진짜 신기한. 하, 나한테 왼수 준 게 있나? 아니면 나보고 걸으라는 건가 계속? 어, 천둥오리들 안녕. 어, 여기 잘 해놨다. <laughs> 제가 사람의 가장 친한 친구라는 걸 이해할 것 같습니다. 저렇게 저한테 짖고 싶은데도 주인을 계속 따라가는 거 보면 아, 그래. 기아 자동차. 기아 자동차가 있어. 어, 여기 이름들 볼까요? 피존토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 무슨 차지? 아, 옵티마는 옵티마고. 시드? 처음 보는데? 약간 아, 니오, 니로 요새 잘 나간다고 그러죠? 이, 유럽에서는 잘 나가나 봅니다. 이렇게 로그로노 니오랑 작별 인사를 하게 됩니다. 여기 오는데도 우여곡절 많았고 오고 나 빨리 오고 싶고 회복하고 싶고 그랬는데요. 솔직히 백 퍼센트까지 회복, 회복하지는 않았습니다. 한 팔십 퍼센트인데 그래도 로그로뇨에서 예, 작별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고 올 수 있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. 저 개 또 보네. 뭘 먹고 있는 거 보니까 짖지는 않겠네. 뭐 풀 먹냐? 어, 풀 먹어. <laughs> 풀을 먹고 있어, 개가. <laughs> 아, 신기해라. 웃겨라. 네, 걷는 이 길이 약간 한국으로 하면 뭐 한강 옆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침에 걷는 사람들이 무지 많아요. 그러니까 여-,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, 아, 산책하는 사람들도 많고, 개 데리고 와서 이렇게 시간 보내는 사람도 많고. 로그로뇨 안녕. 이틀간, 이틀간 신세졌다. 언제 또 올게. 언젠가 뭐, 올, 올 일이 있을라나 모르겠지만. 아, 이 나라도 커플티 입는구나. 네, 이 나라도 커플티 입습니다. 네, 지나가는데 애들 놀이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, 어, 순례길 중간에, 어, 공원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공원을 지나가는 거예요. 아니, 제가 지금 공원을 지나가는 거예요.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어, 길을 따로 만들 필요 없고 안전하고 사람 많고. 어, 공원 지도고요. 저희가 지금 어디 있냐 써있진 않네요. 여기에서 공원 나가고 이제 오직 순례자의 길로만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. 네, 카미노 데 산티아고. 헷갈렸어요. 이쪽이 내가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거고 이쪽이 내가 가야 될 길인 거죠. 음. 천둥오리 여기에서도 사랑받고 있군요. 어, 아이들 지나간다. 오, 백조 많죠? 참, 참 재밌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 가는 거 맞네.